졸미 어디 밟혔어?
머그리님, 오늘 뭐하러 오셨나요?
잘 온 것 같아요.
묶어.
아, 씨발. 안 볼 거야.
빨리 죄수번호 1984 일어나.
너 온다음 1시간 잤어 지금.
아, 진짜로?
아저씨는 경녀 보셨나요?
저 안 봤죠? 지금 묶고 있잖아요. <laughs>
개판이잖아, 씨.
나는 그 밧줄을 묶인 러브 코미디를 여기서 하기 싫거든? 고기야 구하러 와줬구나.
아닌데? 이 새끼도 묶어야 되는데.
아, 너도 진짜 묶어 빨리. 너 안 봤잖아.
아니 나도 안 봤어.
다들 너무 행복해 보인다. 네, 여기다 격려라고 쳐야 된다니. 이거 성인 이용가인데? <laughs> 이거
레벨
유튜브에 올려도 되냐?
아, 원래 김치도 물에 씻으면 애들 먹어도 돼. 이게 한 명만 묶기에 애매해갖고 <laughs> 씨발 존나 곱창났네.
아니 전에 저 마마마는 솔직히 예고 받고 왔거든요.
나
경녀는 지금 다짜고짜 묶여있는데 지금.
격려를 본다고 예고를 했으면 네가 왔겠냐?
맞지?
아, 절대 안 왔지.
나를.
오.
오 씨! 오 씨발 벌써 힘든데?
이거 다른
오! 오야!
의미로 머리 칠 것 같아.
오!
근데 저게 과학적으로 맞는 그 현상인가? 엉덩이가 먼저 떠오르는 게?
머리?
아니지, 폐 때문에 가슴부터 올라오는 게 맞지.
가슴부터 떠올라야 되는 거 아니야?
처음이니까 오프닝을 보겠습니다.
쟤네가 다 뭔가 특기가 있겠지?
그치, 스포츠물 아니야?
아!
<laughs> 근데 아까 우리가 라프텔에다가 스포츠물 카테고리 검색을 했는데 격려가 없던데.
그냥 개그 성이네.
<laughs>
오, 야, 방금 엉덩이에서 욕 나왔어.
머그리 표정 개싹구려 어떡해. <laughs>
이발.
아, 이 노래구나.
어, 이거 노래 좋아!
어! 아! 아!
나 진짜 영상 올라가고 격려를 봤다는 게 주변 사람한테 알려주면 자살할지도 몰라.
아, 소꿉친구라는 설정?
아, 그런 설정? 빵구털이 두 개 달려있는 설정? <laughs> 로고 이러고 엉덩이 못 대고 있어.
저 로고 잠깐만.
아니야, 쟤네들은 그래도 자부심을 가지고 저 경기를 하는 거겠지.
인기 프로 스포츠래잖아.
왜 그런 선택을? 오, 씨발, 뭐야.
오, 오, 뭐야!
이 새끼.
쟤는 엉덩이에서 불꽃 나오냐?
아까 뭐 엉덩이에서 용도 나온다며. 헌터커브. 아이씨.
아, 씨발.
아니, 이게 격려잖아. 만약에 이애니가 경남이었으면 좀 더 흉물스럽지 않았을까?
나 상상했더니 <laughs> 두 배로 족같아.
마음에 들어?
내 취미는 건장한 남자아이들과 노는 것이야.
그러면서 막 엉덩이 주물러?
도대체 인생에 어떤 파격적인 일이 있어야 저런 스포츠를.
수영을 하다 머리를 다쳤나 보지. 아, 하지마! 하지마! 오, 뭐야?
저 선생님 옛날에 선수 생활 시절 씬 나올 거임.
개쩔었어.
스폰지밥의 퐁퐁부인 닮지 않았냐?
결국 저것도 빠지의 연장선 아니냐?
가평에서 사람들이 단체로 저런 거 하고 있으면 좀
가평이 격려의 성지야? <laughs>
무릇 사람이 격려를 하고 싶다면 가평으로 가라고 했지.
너 가평시장한테 고소당해.
아, 수영복 등을 쫓는 건 수영을 하기 위해서잖아. 근데 이 새끼들 어차피 수영 안 하지 않아?
젖어도 괜찮은 옷을 입는 거지. 아 씨발.
아니 씨.
아유 씨발.
엉덩이 저렇게 하면 풍압이 나오는 거야. <laughs> 저 정도면 방구 낀 거 아니냐?
뿡뿡뿡뿡뿡뿡.
어,
너
씨발!
아 씨발.
어,
루저.
Loser.
이 떨거지들아.
어우, 씨발, 하지마! 어?
이거 그거냐? 턱.
턱을 쳐서!
씨발 나도 턱을 맞았나?
제발 누가 나 턱 쳐줘. 저거 보기 싫어.
어? 어? 아니, 씨발!
이것이 바로 섀도우 오빠.
아니, 어! 아니, 씨. 아니,
아니 이런 애니가 존재해도 되는 거야? 그런 족같은 이름 붙이지 마.
B2B.
거의.
공개를 못해요.
왜 얼굴이 붉어지는 거야? 이런 것도 백합적 모먼트인가요?
이걸
아니, 백합적 모먼트가 맞긴 하지.
조금 이따가 쟤네가 엉덩이를 비빈다니까요? <laughs> 안 된다. 아 저래도 돼? 아 좀 불순해 경기가. 잠깐 커피 좀 먹겠습니다. 네가 넘긴 거야?
아니.
아니 연출이 졌다고인 거야? 나도 반대하겠다.
이 집 딸내미가 경녀 선수래요.
씨발. 바로 씨발 엉덩이 기요틴 장렬.
저게 스포츠 잡지 아니 그냥 씨발 그라비아 잡지 아니냐 저 정도면?
이런 끝이야?
아니 뭔데? <laughs> 무슨
이상하다. 어설트 리리에서 애들이 칼 비빌 땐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왜 엉덩이를 비비니까 이상해졌지?
엉덩이를 비비니까 이랑. 씨발. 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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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짱구 극장판 좀 보셨네.
엉덩이에 멍들겠다.
굳은 살 박힐 것 같아.
어떻게 내 취향 팬들이 있는데 하나도 안 끌리지?
사이코. <laughs> 쟤네가 격려를 한다는 시점에서 이미 망했어.
진짜
아니 운동선수인데 왜 단백질 안 먹냐고.
계란은 무한리필이잖아.
다른 거 상관없이 엉덩이만 크면 되는가 보지.
물엉덩이면 안 돼. 딱엉덩이 해야 돼.
무렁 따봉. <laughs> 선생님 뭘 들고 계신 거죠 지금 씨발? 엉덩이학? 엉학?
12강.
엉덩학? 어우 씨발.
이런 세계관에 망상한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기분 나빠.
신경삭.
그 뭐라 그러지? 프로토스 그거?
칼라 칼라.
맞아, 칼라.
엉덩이 펀치. <laughs> 격려식 스포츠. 아이고 씨발.
아까 거보다 비주얼 좀, 아 씨발.
이래서 엉덩이가 아니라 격려식이네. 얘가
마이볼해 마이볼. 오 씨발.
정말 무서운 건 30일은 편집하면서 이걸 다시 봐야 한다는 거야. 알로하오예.
말해! 안돼, 하지마 하지마.
설마
너 단체 생활을 할 수 있겠니?
너는 씨발.
진짜 앵글 미친 거 같아.
씨발. 쟤는 왜 자꾸 저지를 하면서 가는 거야?
야구 선수도 홈런 치기 전에 막 이거 돌리잖아.
못 맞췄죠?
와, 진짜 대단하다. 이미 있는 기술이야. 뭐 강화 슈트 같은 거야? 생각보다 시간 빨리 가는데?
아직 열화가 남아있다고? 반쯤 취한 채로 보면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?
정말 엉덩이 뜨거워지는 결투다.
아니 이거 정말 안전장비 없어도 되는 거 맞냐니까.
왜? 걸판 보면은 교복 입고 탱크 타잖아.
아 씨발.
아, 이 애니에 목욕신까지 있단 말이야?
없을 것 같진 않았지만.
지금
이 씨발 옆머리까지 움직이는데? 씨발. 아 씨발 그만해. 누가 추천했어? 누가 추천했어?
정신 나갈 것 같아.
정말 다들 이런 애니를 보는 게 보고 싶었단 말이야?
씨발.
존나 억지로 보여주네.
이러다 나중에 엉덩이로 점혈도 하겠어 씨발.
나는 한국의 최소 인파이터.
한국에서 최고로 빠른 엉덩이 잘 부탁해. 뭐가비. 뭐.
쟤는 엉덩이 같이 비비자는 소리를 왜 저렇게 돌려서 얘기하는 거야?
씨발 말 뻔해.
여기서 백합 트위스트 넣지 마.
귀엽네.
<laughs> 이게 가능이라고? 질투 서사야?
이제 혼자 연습하러 간다고.
아니 이걸 정해주는 거야?
맞네, 선생님이네.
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를
아니, 지는 기술로 꿀 빨아놓고.
너희들은 이런 거 피우지 마라 이런 거지.
근데 그 키는 왜 이렇게 줄어들었어?
척추가 부러졌다니까 지금.
엉덩이랑 가슴으로 펜싱하는 건 안 부끄러운데 코스프레는 부끄러워 씨발.
왜 턱에까지 있는 거야?
더 빨리.
턱 친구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.
아직 부족해. 더 빠르게.
감사.
아니 씨발.
리필 된다며.
아니, 계란이 리필되지 가라하긴 안 된다고.
가라하긴 안 되는데?
다들 술 안 먹었는데 술 먹은 것 같은 표정이야.
나 열나 씨발.
감각이 예민한가 봐. 바람도 느끼고 엉덩이 혈도 느껴.
엉덩이 정도.
아니, 정보를 읽는 거 아니고.
그럼 이제 나중에 어이 씨발 하지마, 건드리지마 씨발, 건드리지 말라고.
오 씨발 갑자기 네 개였어, 네 개였어.
어우 씨발.
왜 뭔가 멋진 말.
아니지, 뭔가 깨달아야지.
못한다.
리렉스카.
억지로 힘으로 버티면 안 됐어.
맞네. 아!
야! 아직까진 저 기술 연출이 제일 미쳤는데? 제정신이 아닌데?
저걸 넘는 연출이 있어도 문제야.
그 영상에 살색 너무 많으면 막 자동으로 노딱 먹지 않냐?
아, 저거 슈토 씨발 너무 괴인 바퀴벌레 같이 생기지 않았냐? 저게? 약간
아, 맵도 다 달라?
국제 표준이 없어요?
지금부터 내가 엉덩이로 증명할 테니까.
내 엉덩이로 증명할 테니까. 그 손은 왜 손가락 저 두 개만 해둔 거야? 오, 어? 아니 씨.
씨발, 나 모르는 거야. 이걸 안 보면서. K acceleration.
왜 K야? 이것이 K acceleration이나요?